자, IT 주들의 흐름이 뭐 상당합니다. 이제 뭐 오늘 전기 쪽, 우리 입장에서는 전기 쪽, 삼성전기 쪽이 드디어 이제 또 52주 고가 넘기면서 16만 원 돌파 시도가 있어요. 삼성전자부터 이제 차분하게 놓고 보시자고요. 그래서 뭐 계속 그 똑같은 얘기가 진행이 되고 계속 들으시는 분들, 라이브 방송 들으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아이, 뭐야 지금 계속 똑같은 얘기만 하고, 야 빨리 변동성 종목 하나 주면 막 매매 막 해보고 싶고 그런데, 근데 일단은 포스코 인터내셔널에서 이제 뭐 실패? 변동성 매매 기준에서는 어찌 보면 실패라면 실패. 그렇게 기준이 잡혀 있는 상태이고, 오히려 그 삼성 전기 쪽의 변동성 매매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해석해서 보실 수 있어요. 지금은 이제 주력주 전체적인 흐름을 좀 보려고 그러는데, 사실상 주력 포트폴리오의 기준에 7월달 포트가 지금 밋밋해요. 시장 2.7% 올랐을 때 전혀 뭐 여기에 한미 반도체 상한가, HPSP의 폭등 이런 수익 범위가 하나도 여기에 넣어지지가 않고 있고, 또 포스코 DX의 뭐 폭등이라든가 이수페타시스의 7월 들어서의 7월 3일, 7월 4일 또 지난주 그 어마어마한 폭등 랠리의 기준이 수익으로 들어가지 않고 있다 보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사실상 현재 기준에서는 이 포트폴리오대로 기준을 잡으신 분들의 입장에서는 굉장히 좀 짜증스러운 시장 흐름이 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일단 어찌됐든 뭐 현재 기준에서 6월달 포트의 흐름이 그래도 잘 형성이 돼 있고, 그리고 실질적인 이제 변동성 매매까지 포함했을 때 결코 나쁘지 않다. 그리고 아직 뭐 시간적 여유가 무난합니다. 10거래일 이상 있기 때문에, 그렇다면 우리 포트 기준에 지금 뭐 하이닉스, LG전자 뿜어져 나올 시점, 현대차, 당연히 뭐 LG화학, 포스코 퓨처엠의 흐름, 그리고 과도한 조정에 이제 빠져있는 현대로템까지도 전부 이제 긍정적으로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뭐 현재 기준의 부정적인 해석보다는 긍정적인 해석을 바탕으로 좀 들여다보는 기준을 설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다시금 보시면은 일단 그 우리 주력주에서 삼성전자나 전기에 대해서는 이제 오래되신 분들의 기준에 이제 가지고 계신 분들이 계시고, 새롭게 접근하시는 분들의 기준에서는 뭐 올해 들어서나 4월 이후의 기준에서는 삼성전자 전기가 매수세인 나간 적이 없어요. 거의. 예, 그래서 이제 좀 전체 포트폴리오 구성에서만 보시고 비중이 이제 좀 제한적으로 있으실 것 같은데, 예, 결론적으로는 삼성전자도 우리가 방안에서 주력 주고 또 우리 종목을 가지고 있는 상태의 기준이다 보니까 계속해서 어떻게 했어요? 계속해서 설명을 듣고 있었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의 기준에서 이렇게 보시면 낯설지 않단 말이에요. 무슨 얘기냐면 농담 하나 안 보태고 여러분들이 새로 특히 들어오신 분들은 얼마 전, 한 달 전, 두 달 전을 생각해 보세요. 삼성전자 주가가 개뿔이나 신고가인지 뭔지 알고 계신 분들이 거의 안 계시죠. 그냥 툭 하면 동학개미 다 죽였네. 이런 기사나 나오고 앉아있고 이 좋은 장에. 시장이 지금 앞전 고점도 못 넘기고 있잖아요, 사실은. 근데 삼성전자는 또다시 고점을 넘겨요, 지금. 넘기는 위치지, 이게 뭐. 그렇지 않아요? 앞전 고점 못 넘기고 있을 때 삼성전자는 이미 2주 전에 넘겼단 말이에요. 오늘 넘길까 못 넘길까? 오늘 못 넘기더라도 이번 주에 넘길까요, 못 넘길까요? 넘기겠죠. 그러니까 IT에 지금 집중해야 된다는 거예요. 2차 전지 변동성에 와 하고 들여다보는 기준도 있지만 어우, PNT도 또 6% 올라오네. 그러니까 저런 변동률들에 대해서 부럽기도 하지만 지난주에 겪으신 한미 반도체 상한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또 2차 전지 우리가 다 놓치는 것만은 아니에요. 리스크 관리 부분도 하는 거니까. 그래서 전자 갖고 계신 분들 뭐 비중 유지하시면서 대처하시더라도 크게 뭐 무리 없죠. IT 지금 50%까지 IT를 확장을 하고 있는 거니까. 현재 이제 HPSP 한미반도체 차익 실현이 됐기 때문에 40%, 공식적으로 40% 비중이 있는 거고요. 그리고 오늘 기준에서 이제 뭐 예를 들면 HPSP 한미반도체 20% 상한가 이런 것만을 원하시는 게 아니잖아요, 사실. 나 상한가 종목 주세요. 꼭 그걸 원하시는 거예요? 그거 아니잖아요, 사실은. 나 안정적인 수익, 제대로 된 수익 주세요의 기준이 된단 말이에요. 지금의 장이 어느 정도 좋냐면 금요일에 이어서 오늘도 13시거에 벌써 5종목이 나와요. 아니, 솔직히 여기 있는 거 어느 걸 사도 그렇게까지 실패되는 경우가 드물어요. 조금만 옥석거리게 하면 더 좋으시고. 어? 현대건설까지도 이렇게 나와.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잘 보시면은 전기 쪽 같은 경우에 상상을 초월하죠. 어? 지금 이 삼성전기 같은 경우에는 앞서 이제 한번 뭐 길게 녹화는 해드렸습니다만 특별한 그 펀더멘탈적인 부분을 말씀 안 드렸는데, 원래는 이제 삼성전기하고 삼성 SDI가 뭐 삼성그룹 입장에서는 뭐 어찌됐건 양대 날개죠. 그러면서 시가총액이 2019년까지는 서로 엎치락뒤치락 엎치락뒤치락 움직였어요. 근데 이제 2020년부터 2차 전지의 붐에 삼성 SDI가 시가총액 뭐 지금 현재 5위까지 올라온 그런 상황이 된 거죠. 굉장해진 거죠. 그리고 삼성전기 부분이 그룹 차원에서 솔직히 뭐 예전에 PCB 업체들, 응? 코리아 서키트든 뭐 대덕전자든 또 그 계열사로 형성이 됐던 이제 우리나라 최초로 연성 PCB 개발해 놓은 인터플렉스가 지금도 있나요? 하여간 그런 업체들. 그래서 삼성전기는 그룹 차원에서 밀어줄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얘를 맨 처음에 이제 PCB 업체, 그 다음에는 LED 업체, 그렇게 해서 서울 반도체하고도 경쟁을 했는데 결국은 이제 서울 반도체를 이기진 못했죠. 어찌됐건 지금의 기준에서는 이제 PCB 쪽의 기준에서 최강자로 군림하고 있단 말이에요. 어? 원체 뭐 그룹 차원의 그 오더도 많이 받았고 그것을 바탕으로 이제 R&D 비용도 많이 썼고, 그래서 지금 기준에서는 이제 뭐 MLCC 부분이죠. 그래서 MLCC 부분의 세계에서 뭐 최강자로 군림을 하고 있는데 기술력은 계속 계속 R&D 비용을 쓰게 됨으로써 전장 쪽에 또 맞춰서까지 계속 확대를 시키고 있고 결과물들이 점진적으로 나와주고 있고 그 결과물에 대한 해석 부분이 이렇게 중장기적인 수급으로 진행이 돼서 들어와져 있다라는 거예요. 앞서서도 보여드렸지만은 지난해 10월 이후에, 그러니까 왜 자꾸 지난해 9월 말 10월을 기준을 잡느냐? 지난해 9월 말 10월이 글로벌 증시 모든 국가들의 저점이 찍힌 게 우리나라를 포함해서 지난해 9월 말 10월입니다. 그때부터 수급이 어느 쪽에 들어왔느냐라고 했을 때 그냥 다 IT야. 그런데 그 IT가 못 움직이다가 결국은 하이닉스가 5월 달에 40%가 올라오면서 하이닉스의 키높이까지 맞춰졌어요. 그럼 얼마 올라왔냐면 지난해 9월 말 10월 저점 대비해서 최소 40에서 60% 올라왔어요. 최소. 음? 그리고 전체가 쌍끌이 매수의 대부분이 다 우리 종목이에요. 하이닉스, LG전자, 삼성전기, 삼성전자 우선주, 그 다음에 두산에너빌리티는 이제 우리는 안 보고 있고, 얘는 시가총액 대비해서는 퍼센테이지는 그렇게 월등하지는 않고요. 현대인프라코어, 현대로템 퍼센테이지 기준으로 어마어마하고요. 그 다음에 엔터주들도 많이 들어와 있는데 그중에 뭐 하이브가 시가총액 대비해서는 비중은 제한적이고, 그런 식이에요 지금. 한미반도체 저 밑에 세 번째 있고. 결론적으로 그 수급 범위에 대한 결실 부분이 징그러울 정도로 눌려 있었지만은 결국은 저 수급을 가지고 있는 쪽이 인위적으로 주가를 들어올린다는 게 아니라 분기 단위, 반기 단위, 연 단위로 들어온 수급이잖아요. 그 수급에 대한 부분의 결실 부분, 그러니까 실적이죠. 그 실적의 부분에 대해서 업황 전체가 개선돼야 되고 그 부분에 대해서 지금 거래를 터트리고 움직인단 말이에요. 주봉인데 지난주 거래량을 한 방에 다 넘기는 그런 상황이 돼요. 그럼 이번 주에 거래가 안 터질까? 이게 스타트가 된다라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갖고 있던 한미반도체, HPSP, 이수페타시스 없어도 된다니까. 얘 한 방이어도 된다니까요. 얘 한 방이어도. 음? 이해되세요?
루닛의 추가 편입을 좀 단행하고 싶은데 일단 좀 멈추고요. 그리고 포스코 인터내셔널 추가 편입도 일단 멈추고, 일단 그래서 이제 삼성전기 주력주 전체를 봐야 되니까 그렇게 해서 일단은 포트폴리오 기준에 처음 들어오신 분들 잘 보셔야 돼요. 요 기준으로 설정을 합니다. 자동차 25%에 하이닉스, LG전자, 동진, 쎄미켐 이게 40%예요. 거기에 삼성전기의 매수 라인을 LG전자와 둘 중에 한 종목의 편입인데, 예? 나 LG전자 팔아서 일로 갈까요? 그거는 이제 뭐 선택을 하셔도 돼요. 오늘의 기준에서야 뭐 들어갈 수 있는데 내일 당장 또 LG전자가 더 강하게 나올 수 있어요. 똑같아요. 중기 추세로는 똑같은 위치로 봅니다. 지난주까지는 LG전자 위주로 봤지만 지난주 중순부터 터져 있는 삼성전기의 흐름, 특히 오늘 overshooting 나와주는 삼성전기의 흐름, 다시금 눌리더라도 당연히 들어갈 자리가 맞다라고 치는 거고, 그리고 삼성전기를 요 자리에 넣을 자리가 없다면 HPSP를 차익 실현해서 여기가 좀 가벼워졌죠. 종목 딸랑 3개 있는 거잖아요. 누락된 거 없죠. 혹시 누락된 거 있으면 말씀해 주시고. 얼마나 편해요. 그럼 결론적으로 이 주력의 기준에 맞게만 대처를 하시면 돼요. IT 40%, 최대 50% 수준까지 설정을 한다. 요 기준입니다. 아시겠죠? 그렇게 기준 잡으시고 나머지 부분. 그래서 결론적으로 삼성전기에 오늘 뭐 16만 원 그 명목 가격을 넘길지 여부는 봐야 되겠습니다만 누구라도 차분하게 편하게 잡고 싶겠죠. 내가 주력이 돼서 내가 들어올려서 야 따라 들어오면 내가 거기서 패대기 치고 나가야지, 그러지 않아요. 대형주는. 추세 매매로 보시고 5장에 재차 삼성전기 녹화하게 되면은 요 매집 단가에 대한 목표주가 설정 범위 상당히 높게 잡힐 겁니다. 그 목표주가 설정 범위 잡아서 기준점 잡고 대처해 드리는 걸로 설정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자동차 기준은 현대차하고 기아. 자동차의 기준은 현대차하고 기아의 설정 범위를 가져가는데, 일단 어찌됐든 지금의 위치에서는 완성차의 기준에서는 사실상 우리가 지금의 이제 뭐 LG전자냐 삼성전기냐 뭐 그런 수준에서 어느 게 우위냐 이렇게 따지지 않고, 사실 기아의 부분이 올해 들어서의 상승률이 지난해 말 종가 대비 50% 이상이 올라왔었어요. 그리고 현대차는 40% 이상. 그러니까 기아가 조금 더 이제 그 변동률이 더 강하긴 하죠. 근데 우리는 여전히 이제 현대차, 그러니까 기아의 문자 나온 게 꽤 오래됐어요. 현대차 위주로 좀 설정이 돼 있고, 결론적으로 지금 뭐 5월 10일 고점 찍고 나서 지금까지 횡보예요. 그러면 지금까지 눌리고 횡보인 거지, 얘가 엄청나게 뭐 이런 폭락이 나와서 이때도 말 같지도 않은 조정이라고 그랬잖아요. 왜요? IRS는 아무 문제가 안 된다고 그랬죠. 정치쇼라고 표현을 해드렸는데 그거를 뭐 주가 밀리니까 그렇게 생각하냐고. 어찌됐든 간에 이렇게 시장 반등 나올 때도 눌려 있어서 뭐 굉장히 심각하고 불편한 적이 있었습니다만 결과적으로는 사상 최대치 실적이라는 부분이 주가에다 반영돼 있는 뭐 2차 전지의 실적이 아니라 우리나라의 영업이익 1위입니다. 올해. 어찌됐건 올해 영업이익 1위 13조가 넘어요. 어? PER이 이게 지금 5배라는 게 말이 됩니까? 자동차 업체가 아무리 자동차 업체가 제한적 PER을 갖고 있다 해도 지금은 2차 전지가 아니라 전기차까지의 기준을 설정해서 보는 거잖아요. 그 성장성까지 보는 거잖아요. 과도하게 눌려져 있는 거죠. 여기서 고점 넘기면 얘도 이제 한 단계 또 업이 되죠. 여기서 고점 넘기면. 이 상태에서 고점 딱 넘기는 순간 24만 원은 그냥 쉽게 오는 자리가 되고, 네. 예. 아이고, 참 이거 안 받아야 되는데 꼭 이렇게 받아요. 어? 결론적으로 요 자락에 툭 건들면 이제 24만 원이란 말이야. 그거를 당장 오늘이라도 건드려줘라. 삼성전기처럼 건드려줘라인데 그걸 안 건드려줘서 그렇지. 삼성전기 쪽의 기준은 조금 전에 15만 9,500원이잖아요. 그러면 1,500원, 그럼 얼마예요? 16만 1,000원의 매수 전략이 들어오면 추가 매수세에 나갑니다. 그러니까 없으신 분들은 비중을 채우시는 전략으로 설정을 하는 거예요. 포스코 홀딩스의 그 흐름처럼 우리는 저쪽을 놓고 보는 거예요. 어이쿠, DX가 또 엄청난 변동성을 주네요. 앞전 고점 넘긴 이후에 눌렸다가 또 다시의 흐름에서 일단은 어찌됐든 우리는 전기 쪽의 기준에서 일단 먼저 보고 요거 다 끝나고 또 한번 또 볼게요. 응? 심장은 콩탕콩탕 뛰고 내가 팔았는데 더 가는 것 같고 더 가고 있고 답답하잖아요. 그런데 뭔가 명분이 생겨야 매수세를 주죠. 야, 포스코 DX 거래소 이전 상장하니까요. 대박이에요. 초대박이에요. 매수하세요. 근데 메이저는 안 사. 짜증나거든 지금. 응? 그러니까 미끄러져 내려올 때 부담 요인을 갖고 가야 되는데 하여간에 그래서 일단은 전기 쪽도 일단 만들어 놓고 현대차의 부분도 지금 기준에서는 굉장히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는 변동성 매매 싫어요. 무서워요. 어? 저도 무서워요, 솔직히. 그렇게 해서 부담스러우신 분들의 경우에는 종목 검색해서 뜨고 윤정두가 문자를 내더라도 조금 제한적으로 변동성 종목은 비중 조절 진짜 특별히 잘 하시고, 그리고 차분차분하게 우리가 대처 나가는 쪽의 기준을 잡겠습니다. 예, 그렇게 하고 이 부분은 조금 더 봐서 이제 목표 주가 상향 범위 설정 잡도록 하고요. 현대차 기준까지 설정을 잡았어요. 그리고 기아. 그 다음에 그 주력주 기준에서 현대로템인데, 이렇게 되면은 이제 V장 탄력적인 반등을 좀 기대는 하고 있습니다만 지금 상태에서는 굉장히 난처한 거죠. 난처한 건데, 그렇다고 해서 이제 우리가 포트 채우는 부분에서는 변동률도 시장 대비 그렇게 강한 것도 아니에요. 지난달 말 대비해서 딱 똔똔 상태인 거고, 그나마 변동성 종목에서 이제 조금 움직임이 있는 건데, 어찌됐든 현대로템도 지금 위치에서 뭐 잘라내거나 뭐라고 표현해야 돼요? 손절의 설정 범위를 고려하거나, 현대로템은 아직까지는 손절의 설정 범위를 고려하지는 않습니다. 좀 죄송스럽습니다만 어찌 보면 가지고 계신 분들 입장에서는 이걸 뭐 그냥 방치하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하실 수 있는데, 아니에요. 다 들여다보고 있고 누적적인 그 수급 범위나 이런 부분까지도 다 설정을 해서 놓고 보고 있어요. 앞전 그 기준에서 말씀드렸다시피 특히 이제 일봉으로 보시면 더더욱 그래요. 가장 고점에서 이제 편입하신 분들도 계시고, 그러다 보니까 지금 등락률 범위가 사실 만만치 않아요. 거기다 수급이 한 방에 저렇게 쏟아져 나오니까 270만 주가 거의 뭐 3%에 달하는 물량인데 외국인들 입장에서 쏟아버렸거든요. 근데 그 부분에 있어서 뭐 굉장히 좀 짜증스럽고 버거운 그 흐름이 있습니다만, 일단은 누적적으로 따져봤을 때는 심각한 수준의 어떤 뭐 펀더멘탈의 변화 때문에 메이저들이 빠져나갔다 이렇게 해석하기는 어려워요. 결론적으로 일봉으로 이제 본 이유가 과연 그렇다면 이제 얼마에 어떤 가격에 어떻게 편입이 돼 있느냐의 기준이에요. 그럼 자꾸 이제 이렇게 되다 보면은 이제 옆에다가도 물어보고 막 방송국 전화해서 종목 상담 프로그램에 막 이거 어떻게 할까요?도 물어보고 그러시는데, 뭐 여러 가지 전략을 들어보세요. 들어보시는데 결론은 예를 들어서 대형주가 이 자락이 밀렸어요. 그럼 하한가 맞아야지. 그런 논리라면. 아, 지지선이 이탈됐으니까 여기 무너지면 큰일 나고, 그럼 하한가 맞아야지. 응? 그렇잖아요. 대형주의 기준에 그렇지 않단 말이에요. 어떤 기준점을 잡는다는 거는 그 기준점에서 나는 차익 실현도 하고 손절도 하고 하겠다. 근데 대표적으로 이제 그 주가 올라올 때 양봉일 때를 설명을 드리잖아요. 양봉일 때 양봉인데 왜 파냐 그랬잖아요. 양봉인데 왜 팔아?
그러니까 이제 꼬리 달리면 팔거나 이렇게 이제 음선으로 내려오면 팔거나 뭐 이런 기준이에요. 근데 조금씩 미련을 갖다 보면 결국은 놓쳐요. 음? 손절도 그렇고 위에 올라갈 때 차익 실현 꺾일 때도 그렇고 미련을 갖다 보면 놓쳐요. 그리고 하는 사이에 또 올라갈 때는 놓치는 경우가 있고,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한 기준점을 설정하기 위한 거다. 기술적 분석이라는 거는 차익 실현이든 손절이든 기준점을 잡기 위해서, 아이, 난 진짜 마지노선 여기로 정할 거야. 이거 깨지면 진짜 뒤도 안 들어볼 거야. 뭐 이런 기준. 또 특히 이제 이렇게 시장은 가는데 엇박자가 날 때 이건 속된 표현 돌아버리죠. 짜증스럽고. 근데 이 수급이 문제가 돼서 계속해서 이제 뭐 소형주들처럼 문제가 될 것 같으면은 계속 수급 논리에서 이제 계속 깨져 내려가야 되는데 일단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현재 많이 버거운 상태입니다만 일단 뭐 우리 포트가 그래서 뭐 어떤 큰 문제가 발생되는 그런 흐름은 아니기 때문에 현대로템 비중을 확대하지 마시고요. 비중 확대하는 거는 진짜 뭐 가격적으로 이거는 상상을 초월하게 과도하다라고 했을 때 돌리는 흐름을 보고, 그리고 거래가 터지면서 돌리는 흐름을 보고, 그때 기준에서 설정해서 이제 기준을 잡는 거고요. 지금 기준에서는 일단은 어찌됐든 유지 전략으로 대처하는 걸로 기준을 잡습니다. 그렇게 해서 하나씩 이제 내려옵니다. 그래서 LG화학 부분도 과도해요. 지금 LG화학도 과도하고, 그 다음에 포스코 퓨처엠, 자동차까지 갖다 이쪽으로 안 넘어왔었죠. 근데 포스코 퓨처엠의 경우도 다시 이제 40만 뭐 4,500원, 4,000원 뭐 이 공방인데, 여기도 문자가 오늘 안 나왔습니다만 편입 설정 가져갈 수 있어요. 인터내셔널도 뭐 편입을 하고 있는 상태였고, 편입 설정 가지고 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2차 전지에 뭐 애경케미칼이든 금양이든 뭐 PNT든 욕심이 이제 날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에코프로도 그렇고. 근데 남의 떡이 커 보이는 거고, 포스코 홀딩스 안 갖고 있는 우리 입장에서 홀딩스가 제일 커 보이고, 어? 그잖아요. 그리고 포스코 DX 차익 실현을 했지만 안 갖고 계셨던 분들은 포스코 DX가 가장 좋아 보였고, 남의 떡이 더 커 보이는 거죠. 지금의 기준은 말씀드린 것처럼 포스코 그룹주로 좀 집중을 하고, 그 다음에 LG화학 쪽이 좀 너무 과하게 좀 미끄러져 있는데 오늘 기준에 좀 하방을 잡아주고, SDI가 2%가 밀려서 글쎄요, 이게 말도 안 되는 비교지만은 매번 말씀드리다시피 이런 것도 기준점으로 보실 수 있어야 돼요. 시가총액 기준에 SDI하고 LG화학하고 LG화학이 위에 있었죠. 5위. 그 자리를 뺏긴 거예요, SDI한테. 결론적으로 이제 뭐 둘 다의 기준만 따질 필요 없이 뭐 4위하고 뭐 7위하고의 그 기준도 따져야 되겠습니다만, 일단 어찌됐든 격차가 그렇게 확대돼 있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얘만 더 심각하게 문제가 돼서 더 크게 문제가 발생됐다 이렇게 보지는 않습니다. 그런 맥락에 좀 이해를 하시고, 그리고 나머지 이 부분들에 대해서 현대로템 그래서 버겁지만은 일단 비중은 늘리지 않습니다. 현재 기준에서는 돌릴 때 거래가 터지면 그때는 늘릴 수 있어요. 그때는 매매 신호를 드릴 거고, 그다음에 HD 현대인프라코어도 짜증스럽죠. 오늘 12,000원 넘겨가지고 또 이제 또 거래가 개장초부터 움직여서 터지나 했는데 또 이렇게 꼬리를 달고 내려버렸단 말이에요. 근데 뭐 요 정도 요 범위에서 공방 나오는 거는 크게 뭐 의미 부여하지 마시고, 추세 매매가 나는 싫다, 난 변동성 매매할 거야 하시는 분들의 경우는 그렇다면은 뭐 거래 터질 때 그때 들어가셔도 상관없어요. 근데 지금 최고점에서 대롱대롱 있는 거예요. 이게 뭐 급격하게 폭락으로 나오면 어떻게 하죠? 왜? 그러니까 폭락으로 나올 이유가 없잖아. 예? 그렇게 된다면 과매도인 거지. 뭐 어찌됐건 5천만 주 이상을 사놓고 그 물량을 여기서 차익 실현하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얘는 어차피 거래가 이제 제한적이니까 중기 추세로 놓고 보시고요. 그 다음에 동진쎄미켐이 좀 많이 아쉬워져 있는데 여기도 당연히 연동폭 가져갈 수 있다. IT 주들의 변동성에 대해서 그렇게 놓고 보시고, 루닛이 아름아름 돌리는데 기술적으로 뭐 지금 거래가 제한적인 상태에서 가격 호가만 돌리고 있는 거라서 따라붙지는 않을게요. 어차피 이제 물량 갖고 있는 입장이고, 그죠? 수급 범위 프로그램이 그나마 좀 들어와서 신규 편입도 잡아드린 거였고 바닥에서 돌려서 잡아드린 거였지, 지금의 기준에서는 하여간에 수급을 더 보고 대처할게요. 그래서 성우하이텍 설명드릴 건데, 이제 루닛의 경우는 그래서 지금 뭐 당연히 수급 논리건 뭐든 거래 터트리면서 윗방향의 매수강도 들어오면 thank you하죠. 키움 쪽에 개인 선호 창구 한 10,000주 정도 매도인데 사실 뭐 그 얼마나 큰 의미가 있겠어요. 일단 여기 편입의 기준으로 지금 설정이 돼 있는 상태이고, 그리고 포스코 인터내셔널도 오늘 뭐 5만원, 5만 500원, 5만 500원에 문자 나왔어요. 일단은 뭐 가지고 가면서 대처하는 걸로 기준을 잡겠습니다. 그리고 성우하이텍 지금 매수사인 내보낼 거예요. 그렇게 해서 지난번에 저점이 이탈됐어요. 그럼 계속 말씀드리는 것처럼 얘도 뭐 어차피 시가총액 1조를 넘기고 있는 종목인데 그럼 대형주 기준으로 설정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예전 기준의 대형주의 기준은 자기 자본 1위부터 100위까지가 대형주였는데 지금은 시가총액 순위 100위까지거든요. 근데 뭐 우리가 통상적으로 얘기할 때 규모가 크다 그러면 대형주라고 표현을 하죠. 시장에서 분류되어 있는 건 명확하게 대형주의 기준은 유가증권 시장의 기준에 100위까지입니다. 근데 뭐 코스닥 시장 뭐 전체 다 감안을 해서 요 기준의 바닥 대비 돌려진 흐름이 제한적이긴 합니다만 편입 기준 설정 범위가 버겁지는 않아요. 앞전에 저점이 14,310원인데 그 저점이 이탈되면은 손절을 할 거냐? 아니요. 얘는 가져가자니까요. 이수페타시스처럼의 흐름으로 놓고 보자는 거예요. 지금 매집이 9% 정도. 매집이 9% 정도 매수가 들어와 있는데 왜 누를까요? 단기과열 지정 예고인데 주가가 급등이 나와서가 아니에요. 사실은. 뭐 때문에 그럼 눌려있어요? 거래대금이 너무 회전율이 너무 크게 형성됐던 부분, 그런 부분도 포함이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기준도 뭐 차익 실현 욕구도 있고 인위적인 흐름도 있고 또 JP모건이 항상 선방에 나서서 물량을 막 때리기도 해요. 지분 신고를 안 하려고 때리는 건지. 근데 그랬다가 이제 대사는 경우도 있었고 7일하고 10일 같은 경우는 뭐 물량을 좀 줄여놓은 상태였는데 오늘 같은 경우에 뭐 더 쏟아부을지는 모르겠습니다. 근데 JP모건 창구를 통해서 들어온 게 어찌됐건 요 자락에서부터거든요. 근데 장이 붕괴가 돼서 아, 나 못 견디겠다. 아, 요 자락에서 요 정도면 뭐 차익 실현 충분해. 뭐 이렇게 나가는 거면 이해를 하는데 뭐 시장도 나쁜 기준도 아니고. 응? 그럼 매번 말씀드렸다시피 금요일까지가 아마 단기과열 지정 예고 그 범위일 거예요. 그렇게 해서 누르는 것인지 어찌됐든 눌림목에 있어서의 편입 설정 범위는 충분히 가져갈 수 있는 위치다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그렇게 하고 이제 그 전체 포트폴리오 전략을 다 올려드리고 난 이후에 변동성 종목 보려고 할 거예요. 볼 거예요. 그때 이제 그 변동성 종목의 기준은 종목 검색기 보고 그다음에 전체 시장의 흐름 보고 그렇게 해서 기준을 잡을 겁니다. 또 압축을 해야 되는 상황이 됐네요. 그렇게 해서 압축해야 되는 상황이 됐는데 일단 어찌됐든 현재 기준에서 대부분의 그 신청하신 분들이 일단은 무료 회원님은 한 분이세요. 일반 회원님은 초대박 선생님 한 분이시고 전부 VIP, VVIP 회원님이시란 말이에요. 예? 무슨 얘기냐면은 검색기를 받아가는 강연의 기준에 이 마케팅을 뭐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안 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일반 회원님들 같으신 경우는 긴가민가 하시는 거죠. 긴가민가. 저걸 검색기를 돈 주고 받아야 돼? PC 버전을 받아야 돼? 뭐 이런 생각도 있으신 건데, 말씀드리다시피 받으셔야 돼요. 받으셔야 되고, 검색기 하나만 가지고도 충분하게 수익 범위 잡아가실 수 있습니다. 어떤 종목의 변동성 매매 기준을 설정을 할까요? 혹은 추세 매매 기준을 설정할까요? 라고 했을 때 종목군들이 이렇게 나와줘서 기준을 준다면 얼마나 행복합니까? 오, 포스코 퓨처엠 매수인 나갑니다. 그렇게 해서 포스코 퓨처엠도 매수인 드릴 거고 전체 포트폴리오 전략도 잡아드릴 거예요. 포스코 퓨처엠 밀려도 상관없다 그랬잖아요. 포스코 그룹주 위주로 보고, 아, 이왕이면 밑에서 사주지. 아니, 우린 포트폴리오 비중에 벌써 포스코 퓨처엠은 넣지 않은 적이 없었어요. 작년 11월 이후에 포스코 퓨처엠이 빠져있는 적은 단 한 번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기준에서 포스코 퓨처엠 늘 거예요. 지금 매수엠 바로 늘 거니까 염두에 두시고 포스코 퓨처엠의 편입. 변동성 종목을 우리는 지금 어쨌건 2차전지 기준에서 본다면 포스코 퓨처엠 그리고 인터내셔널 이렇게 홀딩스는 지금 조금 우리가 놓쳤다고 표현해야 될까요? 뭐 병행하기가 그러니까 이제 뭐 제한적으로 들고 있다고 한다면 포스코 퓨처엠만큼은 지금 들어 올리잖아요. 앞전고점 넘기로 가는데 편입입니다. 아시겠죠? 그렇게 하시고 외부에 계신 분들 빠르게 이 영상이 뭐 노출될 영상인지 모르겠습니다만 네이버에서 윤정두 검색하셔서 홈페이지 찾아오시고 홈페이지에서 이렇게, 예, 홈페이지에서 이렇게 아시겠죠? 찾아오셔서 강연회까지 다 빨리 신청을 하시기 바랍니다. 인원 이제 10분 남았습니다.